네, 안녕하세요. 쑵필라 바네사입니다. 오늘 체어 시퀀스 준비해봤고요. 특히나 분리된 페달을 사용해서 뭐 견관절, 코어로부터 움직임을 시작해서 마지막에는 전신 협응까지 사용할 수 있는 시퀀스예요. 바로 스트레칭 준비해 보도록 할 거예요. 저희 제일 약한 스프링 두 개를 맨 아래층에 이미 걸어놨고 그 사이에 있는 스틱 바를 제거해서 손으로 잡아주시고 준비해 보겠습니다. 체어로부터는 좀 멀찍이 두 무릎은 kneeling으로 앉아진 상태에서 무릎 사이에는 주먹 하나, 정강이 발등 내려놓고 뒤꿈치를 포함해 발날 안쪽을 붙여주십니다. 자, 엉덩이는 가운데 쪽으로 모아주시며 좌골뼈 사이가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하고 배꼽은 명치 쪽으로 쓸어 올려주신 채 양손 스틱은 어깨보다 반주먹 넓게 양손 앞쪽으로 나란히. 이때 내 날개뼈로부터 스틱을 멀리 밀어내시며 내 윗등이 넓어짐을 느껴보세요. 느껴준 채로 머리 위쪽으로 길게 뽑아 올리듯이 만세. 한 호흡 마실게요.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는 숨에 스틱을 멀리 앞쪽으로 뻗어내며 그 다음에 내 경추, 흉추를 굴곡, 명치를 반으로 접어주시며 시선 무릎 사이 바라보실 때 엉덩이가 뒤쪽으로 빠지지 않아요. 앞쪽 고관절을 신전시켜서 둥근, 둔근에 힘을 주고 스틱을 다리 앞쪽에 가볍게 터치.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배꼽을 바라보시며 내 둔근으로부터 골반으로부터 척추가 중립으로 세워지시고 머리 위쪽 다시 만세. 반복할게요. 자, 위쪽으로 키를 커지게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둘, 늘어난 척추 모양 그대로 더욱더 길어짐을 느껴주시면서 앞쪽으로 뽑아내듯이 흉추를 굴곡해요. 등이 넓어지고요. 아래 허리까지가 길어지고요. 시선은 무릎과 무릎 사이. 마시고 내쉽니다. 올라오면서 배꼽 바라봐요. 배꼽을 조여주시면서 명치도 위쪽, 머리 위쪽 만세. 한 번 더 내쉬고 셋, 등을 길게 넓혀주시면서 롤 다운합니다. 어깨랑 귀의 사이 멀리 할게요. 엉덩이는 계속 가운데 쪽으로 모아주시며 둔분의 힘. 숨을 마시고 내쉬며 roll up입니다. 다른 곳보다는 흉추의 굴곡이 가장 중요한 움직임이 됐어요. 우리 여기에서 오른쪽의 다리만 옆쪽으로 넓은 기역자를 만들어 주세요. 이때는 무릎이 안쪽으로 돌지 않게 바깥쪽으로 열어냅니다. 자, 왼쪽의 다리 한번 단단하게 숨을 한번 길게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의 무릎을 오른쪽 바깥쪽으로 열어내서 시계 방향 두 시나 세 시 사이 쪽으로 무릎을 갑니다. 근데 상체는 골반 위에 척추가 중립으로 세워져 있어요. 다시 우리 오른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서 제자리.
마시고 내쉬면서 둘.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양쪽의 고관절이 모두 열려지고 허벅지 안쪽 사이가 더 멀어지게 됩니다. 다시 마시고 제자리. 내쉬며 셋. 치골뼈가 뒤쪽으로 빠지지 않게 치골뼈까지 앞쪽으로 가져오실게요. 중립. 다시 오른발 밀어내시고 제자리. 척추 움직임을 포함해 보겠습니다. 다시 우리 오른쪽의 무릎을 바깥쪽으로 활짝 열어냄과 동시에 골반으로부터 사이드로 왼쪽으로 측면을 굴곡시킬게요. 이제 오른손으로 스틱을 한 번 더 밀어냅시다. 다리와 골반 돌아올 때 척추도 중립. 두 번 더 마시고 둘, 관절 사이를 활짝 열려주면서 우리 몸을 왼쪽으로 길게 뽑아낼 듯이 보내볼게요. 마시고 제자리. 내쉬며 세 개. 내 골반에서부터 내 척추는 왼쪽으로 side bending 시켰습니다. 마시고 골반 중립, 제자리 돌아오신 상태로 내 오른쪽의 다리를 그대로 펴볼게요. 발가락까지는 바닥에 편하게 있어요. 내 왼쪽에 다리에서부터 척추 한 번 더 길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의 다리가 베이스로부터 왼쪽의 측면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 갈비뼈 사이마저도 멀리 넓혀주시고 마시고 제자리 중앙. 내쉬며 두 개. 앞과 뒤로 빠지지 않고요. 오로지 측면으로만 움직임 만들어주세요. 다시 왼쪽의 정강이 발등 눌러서 둔근에도 힘 내쉽니다. 세 개. 네, 우리 여기에서 왼쪽의 가슴은 바닥, 왼쪽의 등은 천장, 양쪽 가슴이 결과적으로 오른쪽의 무릎을 바라보게 돼요. 다시 가슴을 앞을 향해서만 열어내 측면은 똑같이 늘려준 상태로 내쉬고 둘, 슈, 이때 왼쪽의 날개뼈로부터 주먹을 조금 더 앞쪽으로 뻗어내신다고 생각해 볼게요. 다시 마시고 오른쪽의 가슴까지가 정확히 정면을 봅니다. 마지막 내쉬며 세 개, 쉬. 자, 스틱발을 꽉 잡아내시고 그 앞쪽을 향해 한 번 더 후 밀어볼게요. 이때는 오른쪽의 옆구리가 찌그러뜨리면서 명치까지 가볍게 조여주시고 다시 앞쪽을 바라보면서 돌아와 내쉬는 숨에 제자리 후 돌아옵니다. 손의 힘 잠깐만 푸시고 반대발 똑같이 가볼게요. 오른다리 가져오셔서 왼쪽의 무릎은 옆쪽으로 봤을 때, 앞에서 봤을 때 넓은 기역자. 그래서 무릎보다 뒤꿈치가 약간 나가져 있는 상태예요. 두 손 다시 앞으로 나란히 머리 위쪽 만세할 때 앞쪽에 흉곽이 벌려지지 않고 내쉽니다. 고관절부터 오픈시킬게요. 이때 무릎이 안쪽으로 말려지지 않게 계속해서 허벅지 안쪽을 늘려요. 마시고 다시 왼발 눌러서 제자리.
내쉽니다. 둘, 쉬. 얇게 슬라이딩 하듯이 왔다 갔다 해볼게요. 마시고 제자리, 마치 내 몸이 좁은 틈 안에 껴있다고 상상, 그대로 셋. 좋아요. 다시 제자리 한번 돌아오시면 척추의 움직임을 추가. 다시 왼쪽의 무릎을 똑같이 구부려 볼까요? 내 왼쪽에 골반으로부터 왼손을 뽑아낼 듯이 옆쪽으로 bending 시켜볼게요. 다시 골반이 수직으로 돌아올 때 상체도 중앙. 두 번 더 반복. 내쉬며 둘. 좋아요. 다시 중립 돌아오실 때 척추도 중앙. 마시고 내쉽니다. 세 개. 자, 앞쪽에 흉곽이랑 립이 잘 벌려질 수 있으니 한번 닫아볼게요. 마시고 제자리. 자, 왼쪽의 다리를 쭉 펴내셔서 발가락까지 바닥에 편하게 놓아주고 내 오른쪽의 무릎으로부터 손 주먹을 뻗어낸 채 오른쪽의 옆구리 늘려주시며 side bending. 이때 정말로 날개뼈로부터 손 주먹을 더욱더 길게 뽑아내줍니다. 마시고 중앙, 내쉬고 두 개. 움직임은요, 오른쪽에 무릎 바깥쪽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할 정도로 마시고 내쉬며 세 개, side bending을 정확하게 크게 이어갈게요. 자, 가셔서 정지하실 거고 내 가슴을 돌려요. 골반은 똑같이 앞쪽을 보고 있는데 가슴만 회전을 시켜주시는 겁니다. 다시 왼쪽 가슴, 오른쪽 가슴 동일하게 정면. 골반은 그대로 내쉬며 둘, 후, 가슴에서만 회전시킬게요. 어깨와 손목의 높이는 똑같이. 마지막 하나. 숨 마셔요. 내쉬며 세 개. 슉. 가슴이 가는 만큼 스틱의 이 수평함 정도도 똑같은 걸 인지하시게 될 거예요. 다시 제자리. 천천히 웨이브 하듯 부드럽게 척추 일어나 줍니다. 손에 힘 푸시고 왼다리 제자리. 자, 스틱은 잠깐 옆 바닥에 내려놓도록 할게요. 우리 앞쪽에 체어 틀은 무릎으로 닿진 않지만 최대한 가까이로 오시고 어, 무릎과 무릎 사이에는 주먹 하나, 발 뒤꿈치를 모아주시고 발날 안쪽, 그래서 둔부를 한 번 더 꽉 조여 수축해주세요. 양손 밑꿈치를 포함해서 페달에 터치, 어깨랑 귀의 사이는 멀리, 숨을 마시고 내쉴 때 앞쪽에 두 고관절을 힌지를 시킬게요. 굴곡을 해주는 만큼 엉덩이가 넓어질 때 그 범위만큼 페달을 눌러줍니다.
다시 이거의 두 것이 하나가 세트가 될게요. 고관절과 페달이 하나의 세트. 고관절 완전히 펴주면서 돌아오시고 마시고 내쉬며 둘. 페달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은 힘으로 누르지 않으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힘이 좀 분산되게 돼요. 해서 분산되지 않게 동일한 힘으로 왔다 갔다 해볼게요. 돌아올 때는 중립을 지키며 완전히 정면. 두 번 더 내쉬며 둘. 집중하셔야 할 것은 고관절을 접고 피는 움직임입니다. 마지막 한 번, 필 때는 정확하게 펴주셔서 앞벅지가 늘어나도록. 마지막 내쉬고 힌지. 양쪽의 좌골이 넓어지면서 엉덩이가 사방으로 빵빵하게 펴졌어요. 다시 제자리요. 네, 돌아오시면 됩니다. 우리 여기에서 두 무릎을 조금만 뒤로 양손으로 페달을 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눌렀을 때 좀 다리와 고관절이 불편하지 않고 안정감 있게 지지할 수 있는 정도예요. 자, 어깨를 골반 쪽으로 끌어내려 세팅, 앞쪽에 흉곽까지 한번 닫았습니다. 우리 어깨 높이 똑같으시며 왼쪽에 팔꿈치를 구부려주면 페달이 오른쪽에서부터 살짝 떨어지게 될 거예요. 숨을 이때 마셔요. 내쉴 때 다시 오른쪽 페달과 동일할 때까지 눌러줍니다. 자, 왼쪽 팔 가볼게요. 자, 팔꿈치가 옆쪽으로 빠지지 않게 내 몸통을 스치면서 손목이 올라와지고 내쉬고 다시 내 몸통을 스치면서 페달을 후 눌러줄게요. 다시 왼 팔꿈치 가볼까요? 이때 중요한 사항은 무릎이랑 정강이 발등으로 바닥을 눌러내시고 몸통, 특히 흉곽과 복부를 유지하는 힘. 다시 오른쪽의 팔꿈치만 구부려 보셨다가 내쉬며 눌러줍니다. 좋아요. 우리 그럼 이 페달을 바닥 끝까지 쾅 푸시 눌러주시고 기어가는 자세를 다시 한 번만 취해주도록 해요. 자, 이번엔 발가락을 세워 뒤꿈치 까치발, 고관절의 움직임을 추가해봅니다. 양손으로는 페달을 밀어내시고 내 오른쪽의 발을 골반 높이, 발목 높이 똑같을 때까지. 이때 뒤꿈치로 마치 뒷벽을 뻥 차내듯이요. 종아리를 늘려주며 뒤꿈치까지 뻗어낼게요. 고관절의 움직임은 오른쪽의 고관절을 외회전을 시켜내서 무릎이랑 발가락이 오른쪽 벽 방향을 향해요. 다시 고관절 중립으로 돌아와 주시며 고관절과 무릎이랑 발가락이 바닥. 두 번 더 마시고 내쉴 때 둘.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지만 움직이는 것은 오른쪽의 고관절이겠습니다. 다시 제자리.
무릎이나 발목으로 많은 일을 하지 않도록 내쉬고 셋, 정말로 고관절을 분리해서 움직이는 패턴을 만들게요. 우리 여기서 오른쪽의 무릎을 강아지가 오줌 니듯이 위로 봤을 때 기역자까지 한번 가져올까요? 이때 무릎이 휙 떨어지려고 할 거예요. 다시 원래대로 뻥 차주세요. 뒤꿈치로 뒷벽을 밀어줍니다. 반복할게요. 마시고 둘, 옆구리도 단축되지 않고 내쉴 때 휴, 척추 유지. 다시 셋. 이때 오른쪽의 옆구리를 조금 더 펴려고 하면서 고관절을 구부려 볼게요. 내쉬고 휴. 좋아요. 마지막 하나. 페달이 막 들리려고 할 거예요. 양손 끝까지 눌러줍니다. 그러려면 지지하는 왼쪽의 엉덩이도 힘을 쓰게 돼요. 후. 우리 여기에서 정지. 양손 밀어내주면서 내 정수리랑 발 뒤꿈치 높이가 똑같이 날개뼈 등벽에 딱 붙여요. 다시 제자리. 움직이는 곳은 마시고 둘, 왼쪽에 고관절을 접게 해서 왼쪽에 앞벅지의 힘이 많이 들어오게 돼요. 다시 세 개. 움직임이 크지 않아도 엄청 힘들어집니다. 왼쪽에서는 힌지가 당연히 만들어지고요. 마지막 하나. 내쉬고 셋. 이때 코어가 풀려지고 있지 않는지 한번 체크. 제자리. 돌아오시면 오른발 무릎 제자리. 반대쪽 동일하게 들어가 볼게요. 왼쪽의 발을 뒤쪽으로 뻗어내시고 앞에 고관절이 다 신전된 상태에서 왼쪽의 고관절이 외회전 바깥쪽으로 돌아가요. 다시 고관절, 무릎, 발끝 순으로 제자리. And 둘, 발끝, 무릎, 고관절, 외회전. 쉬. 다시 마시고 제자리. 어느 쪽의 범위가 더 편하게 잘 나오는지도 체크해 보세요. 마시고 셋. 정수리는 고정을 시켜주는 힘으로부터 왼쪽의 관절을 외회전. 마지막 하나. 내쉬며 넷. 양쪽 겨드랑이 한 번 더 꽉 조여주세요. 견갑 안정화 시킬게요. 우리 여기서 왼쪽에 무릎만 구부려요. 허리가 말리지 않게 힌지를 유지해요. 다시 펴내줍니다. 옆구리 보상 안 생길게요. 마시고 둘. 가져올 때 좀 더 왼쪽에 옆구리를 펴주신다고도 생각. 내쉬고 둘, 하. 두 개 더. 마시며 셋. 자, 지지하는 오른쪽에 엉덩이 아파요? 당연해요. 같이 유지하는 힘을 쓰고 있어요. 후, 밀어냈다가 마지막 하나, 네 개. 강아지 오줌 니듯이 기역자로 왼무릎을 왼무릎을 가져왔다가 내쉴 때 뻗어냅니다. 우리 여기에서 그대로 손으로 페달을 밀어낼게요. 오른쪽에 고관절을 더 꽉 물어주시는 느낌. 다시 제자리. 너무 힘들어요. 마시고 and 둘, 슬라이드 하듯이 그냥 그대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다시 제자리 높아지거나 낮아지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셋. 왼발 뒤꿈치 조금 더 뻥 차내면서 마지막 하나. 누가 내 왼발 목을 잡고 잡아 당기고 있다고 생각해 볼래요? 후, stop and 제자리. 좋아요. 왼무릎을 접어오시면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자, 손의 힘 잠깐 스르르 풀어주시고 그대로 엉덩이 뒤꿈치 한 번만 휴식. 네, 이제 자리에 일어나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분리가 되어 있는 거는 똑같습니다. 이 분리가 된 페달 가운데에 내 오른쪽의 발바닥 아치를 딱 갖다 대시고 한번 얘를 꽉 눌러볼게요. 오른손은 앞쪽에 봉을 잡고 왼발을 들어 올려줍니다. 네, 그랬을 때 왼손은 골반. 자, 앞쪽에 거울이 있다면 골반이 한쪽으로 틀어지지 않게 수평이 잘 맞는지 한번 체크. 오른발과 왼발 높이 동일합니다. 가볼게요. 자, 오른쪽에 앞발을 들어 올려주시면 발목 앞쪽이 꺾여지면서 앞쪽에 페달이 올라와지고 뒤꿈치로만 바닥을 눌러주시게 돼요. 내쉬는 숨에는 앞쪽에 페달을 다시 한번 눌러 반대로 뒤꿈치를 들어 올려줍니다. 음, 분리된 페달을 왔다 갔다 움직여 볼게요. 천천히. 들어 올릴 때는 앞쪽 정강근을 사용하시면서 다시 눌러주실 때는 뒤쪽 종아리를 쭉 끌어당겨서 마치 내 뒤꿈치가 종아리랑 아킬레스건까지 쭉 타고 올라가시는 느낌. 다시 발 뒤꿈치를 내려놓고 앞쪽에 발목을 당겨와서 페달을 들어 올려줍니다. 한 번 더. 페달을 눌러주시면서 뒤꿈치를 까치발. 이제 타고 들어오는 후면근 엉덩이까지 수축해 볼게요. 마지막 앞발을 들어 올려주세요. 좋아요. 저희 오른발 한 번 더 꽉 눌러주신 채 오른발과 왼발이 동일한 바닥을 밟고 있으시다고 생각하시며 두 고관절과 무릎을 동일하게 구부려 볼게요. 물론 쓰이는 힘은 오른쪽 다리이지만 내쉬고 후 왼쪽의 다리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컨트롤 마시며 둘. 아마 되게 생각보다 왼쪽 다리가 내 맘대로 움직여지지 않을 겁니다. 내쉬고 후 지면 반발력이 없어서 그렇거든요. 또 마시며 셋. 오른 고관절, 왼쪽 고관절 똑같이 균일하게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올라오시고 마지막 넷. 마치 왼발 아래에도 바닥이 있듯이. 좋아요. 내쉬며 후 일어났을 때 오른발 눌러주시며 왼발 그대로 tabletop. 발목의 힘은 풀게요. 마시고 내쉬며 오른쪽의 무릎을 약하게 접어요.
발바닥으로 전체로 페달 눌러요. 왼쪽 고관절이 펴질 때까지 발끝 뻗어내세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발바닥으로 누르는 힘으로 왼발 테이블 가져옵니다. And 둘, 정수리부터 왼쪽의 발끝까지가 멀어질 때 중앙에 있는 내 오른쪽의 엉덩이 코어 근육을 느껴요. 다시 오른발 누르는 힘이 왼발을 가져오시게 하실 거고 다시 세 개. 정수리 가슴도 앞쪽으로 발사하는 듯이 보내줍니다. 한 번 더. 축은 오른쪽 다리에 무조건 있어요. 내쉬며 네 개. 네, 여기에서 정지. 우리 발목 움직임 한번 가볼게요. 왼다리 유지하신 채로 오른쪽에 앞발을 들어봅니다. 다시 눌러주시고 뒤꿈치 올려줍니다. 머리 높이 유지, 뒤꿈치 눌러 앞발 들어 올려줍니다. 가슴 높이 유지, 눌러주고 뒤꿈치 들어 올려줍니다. 왼다리 잘 뻗고 있는지도 한 번씩 더 앞발을 들어 올려보시고 눌러요. 뒤꿈치 들어 올려주실게요. 하. 양발 똑같이 눌러주며 왼다리 제자리. 우리 왼손으로 앞쪽에 있는 봉, 오른손으로 가운데 시트, 가슴 어깨를 정면 활짝 보여주시며 왼쪽의 다리 일단 발목을 골반 높이까지요. 앞쪽에 주름 가는 공간이 없이요. 옆쪽의 엉덩이와 뒤쪽의 엉덩이까지를 수축하시면서 사이드 킥 갈게요. 어깨랑 귀가 멀어지네요. 자, 왼쪽의 발을요, 살짝만 낮춰요. 텐션이 조금은 떨어질 때까지. 그리고 올려주는 거에 집중해요. 후. 다시 둘, 텐션이 조금은 떨어질 때까지만 내쉬고 up. 낮추는 거는 조금, 올리는 거를 많이 할게요. 내쉬며 셋. 자, 오른손도 입 마시고 오른손도 아, 왜 이래? 뭐지? 자, 다시 마시고 오른손도 프레임을 쭉 밀어내셔서 오른쪽 겨드랑이까지 힘 들어갑니다. 두 번 더. 내쉬고 둘. 하나 더. 옆구리만 사용하지 않도록 둔근도 힘 내쉬고 후. 자, 오른손 밀어내는 힘 쓰세요. 왼손 천장으로 뻗어볼게요. 밸런스. 셋, 둘, 하나. 다시 왼손 잡고 왼발 돌아올게요. Come back. 손 떼시고 왼발 내려놓으시면 반대쪽 똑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뒤를 돌아주셔서 페달과 페달 가운데 사이 왼쪽에 발 아치로 꽉 한번 눌러보시고 오른손 골반, 오른쪽 발, 왼발 똑같은 높이감에 있어요. 자, 일단 왼쪽에 앞발부터 들어 올려주시고 왼쪽에 종아리가 늘어나면서 앞에 다리 올라와집니다. 다시 앞발로 눌러주시고 내쉬는 숨에 뒤꿈치를 끌어올려 종아리가 단단해져요. 이때도 골반 높이 수평. 다시 내렸다가 앞쪽에 발, 골반이 수평하니 어깨도 수평. 다시 내려놓고 뒤꿈치 up. 한 번 더 뒤꿈치 밟아주셨다가 앞꿈치 up. 눕는 느낌 없고요. 엉덩이도 말려지지 않을게요. 마지막 앞발 눌러 뒤꿈치 up. 오케이. 다시 양발 동일하게 눌러주십니다. 우리 여기서 우리 여기서 양쪽 고관절을 똑같이 같은 각도로 구부려 볼게요. 계속 섬세하게 체크해요. 오른쪽 고관절도 마치 발 밑에 바닥이 있듯이 내쉬고 오른발도 바닥을 밀어내듯이 올라옵니다. 하. 엠 마시고 둘. 자, 한쪽 골반이 드롭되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할게요. 올라오시고 페달도 한쪽에 들려지지 않게 마시고 셋, 양 발바닥으로 전체 바닥으로 매트 페달을 꾹 눌러줘요. 내쉬고 하나 더 마시고 네 개. 자, 양쪽의 다리의 감각을 동일하게 사용해줍니다. 다시 up. 자, 근데 오른쪽의 다리 tabletop 가져오실 때 발목의 힘을 풀고 허리 중립으로 세워서 숨을 마시고 왼다리 무릎을 약하게 구부려 주세요. 오른쪽의 고관절 앞부분이 늘어날 때까지 발가락 끝을 보냅니다. 시선도 멀리 있는 바닥으로. 내쉬는 숨에 시선 가슴이 정면 올 때 오른쪽 다리 함께 tabletop. 마시고 내쉬며 두 개. 옆구리가 짧아지지 않아요. 골반이 틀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내쉬는 숨에 후 tabletop. 두 개만 더 갈게요. 내쉬며 세 개. 정수리랑 발끝 사이가 쭉 멀어질 때 가운데 쪽에 있는 내 코어의 정렬에 집중. 다시 왼발 밀어내쉬며 테이블. 마지막 하나 마시고 내쉬며 네 개. 네, 정지할게요. 우리 왼발의 앞발을 들어 올려 보셨다가 왼발 눌러주며 뒤꿈치를 들어 올릴게요. 발목의 가동 챙겨요. 다시 뒤꿈치를 내리고 왼발 앞부분. 오른쪽 골반 안 떨어집니다. 눌러주고 뒤꿈치 up. 마지막 한 번씩 앞꿈치 up. 왼쪽에 승모랑 어깨 힘도 안 쓸게요. 마지막 뒤꿈치 up.
오케이, 뒤꿈치 눌러주시면 왼발 눌러 제자리. 오른발 잠깐의 힘 푸시고 오른손으로 앞쪽에 핸들 잡을게요. 왼손 가운데 시트를 움켜쥐어 잡을게요. 내 오른쪽의 발을 골반 높이까지 뻥 차내셔서 왼쪽의 고관절이 특히 찝혀지는 느낌이 없도록 양쪽의 둔근을 모두 사용해 가운데로 모아와 줍니다. 자, 내리는 거는 조금 텐션이 살짝 내려갈 때까지 올리는 거를 많이 후 수축할게요. 다시 둘, up, 다시 셋, up, 다시 넷, 왼쪽의 옆구리도 올려진 채로 유지. 다시 마지막 다섯, up. 자, 앞쪽에 윗배 끌어올려요. 아랫배랑 윗배 만날게요. 오른손 머리 위쪽으로 만세. 셋, 예쁜 별 모양을 만들어주시고 밸런스. 둘, 하나. 손으로 앞에 바 잡고 오른발 내려놓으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오른발 먼저 땅으로 내려올게요. 왼발 천천히 힘 풀어볼게요. 마지막 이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리 스프링은 검정 색깔 스프링을 아래에서 두 번째에다가 추가로 걸어줍니다. 총 네 개가 걸리고요. 분리된 페달은 똑같아요. 양손으로 핸들을 잡으시고 두 발 하나씩 밟아서 올라오겠습니다. 음. 이때 발볼과 발가락으로만 페달을 눌러내시고 양발의 뒤꿈치를 높게 올려내서 까치발. 뒤꿈치 한번 딱 마주붙이게 하시면 허벅지 안쪽 그리고 엉덩이까지를 조금 더 사용하실 수가 있게 돼요. 우리 앞쪽으로 체중을 이동, 양손으로 페달을 쭉 눌러내시면서 팔꿈치 뒤쪽에 삼두근을 조여와 어깨가 귀랑 멀어지게 될 때 가슴을 위쪽의 방향으로. 다시 가슴과 시선이 정면, 아랫배를 끌어당기시며 팔꿈치를 뒤로 구부려줍니다. 숨 마시고 내쉬며 둘의 up, 팔꿈치를 쭉 조여내 펴주시는 힘으로 가슴을 들어 올려주며 날개와 날개 사이를 조여 엉덩이 둔근까지 힘. 다시 가슴과 시선 먼저 정면, 아랫배를 쏙 당겨주면서 팔꿈치를 접고 내쉬며 셋, 뒤꿈치 안 떨어질게요. 후. 마지막 하나, 가슴과 시선이 정면, 팔꿈치 뒤쪽으로 접었다가 마지막 내쉬며 네 개. 그래서 어깨에서는 외회전, 팔뚝 안쪽도 활짝 열려진 채로 잠시 셋, 둘, 하나. 천천히 가슴 고개가 정면, 팔꿈치를 접어주셔서 컨트롤하며 조심히 내려옵니다.
한 발씩 한 발씩 바닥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네. 우리 양손은 핸들을 잡고 두 발은 한 발자국 뒤쪽 마시고 내쉬는 숨에 매달리듯이 엉덩이 뒷벅지를 뒤쪽으로 밀어내시고 스트레치. 정수리는 앞쪽의 방향, 가슴은 아랫방향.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배꼽을 쑥 끌어당겨서 등이 넓어지고 시선은 다리의 사이. 이때 엉덩이도 납작하게 앞으로 한번 가져올게요. 내쉬는 숨에 둘. 가슴이 열리는 만큼 시선도 가볍게 같이 따라가 줍니다. 내쉬는 숨에 골반 꼬리뼈를 동그랗게 말아주면서 아랫배 힘. 시선 다리 사이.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사이사이 척추를 늘려주시면서 가슴을 열고 내쉬는 숨에 발바닥으로 지면을 꾹 눌러오신 다음 손의 힘을 툭 풀고 천천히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처음부터 끝까지 페달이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운동을 진행했고요. 뭐 추가적으로 더 넣고 싶은 어떤 움직임 혹은 스트레칭은 선생님께서 마음대로 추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